안녕하세요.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입니다. 어, 여러분들은 오피스텔 투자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일반적으로 오피스텔은 양도차익이 없다, 오피스텔은 빠져나오기가 어렵다, 네, 그런 이미지가 보편적입니다. 하지만 이 위치나 면적에 따라서 예, 투자하기 좋은 오피스텔은 얼마든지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대표적으로 분당의 오피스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피스텔은 수익형 부동산에 속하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지고 이 세가 오르면 자연스럽게 매가도 오르게 됩니다. 어, 일곱, 여덟 평의 소형 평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정확히 이 년 전에 예, 정자역 푸르지오 시티를 예, 이억 천만 원에 낙찰 받아서 바로 이어서 예, 이억 이천만 원에 예, 전세를 놨습니다. 예, 그리고 작년에 이억 삼천만 원에 매도를 했는데 지금은 약 이억 육천만 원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정자역 오피스텔이 이렇게 가파르게 오른 이유는 어, 뭐 최근 이, 삼 년 동안 이 부동산 시장의 이 전체적인 상승도 예, 뒷받침이 됐겠지만 예, 구체적으로 두 가지 이유가 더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그 첫 번째는 인구 유입입니다. 네이버 증축과 예, 두산중공업 신축은 물론이고 다가오는 연말 현대중공업 알앤디 센터가 준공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교통입니다. 신분당선의 노선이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. 네, 오피스텔 수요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예, 이런 대형 호재들이 앞으로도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, 지금이라도 이 경매와 또는 급매로 잘 찾는다면 예, 재테크로는 충분한 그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으로 예, 올해 하반기에도 이 부동산 주택시장이 예, 위축될 것 같아서 뭐 아파트나 빌라보다는 예, 오피스텔이 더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 그 투자의 타겟을 정하지 못한 분들은 예, 오피스텔도 잘 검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예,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. 이상으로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